이번 달에는 내가 결정을 해야 되는 달이다. 내가 되든 안 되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내가 물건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평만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끼띠 운세를 여쭤볼 건데 음력 5월, 이제 양력은 6월이죠.
<clears throat> 네.
그때 토끼띠 운세를.
우리 24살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공부를 한다거나 취업 준비를 했을 때 내가 정말 이 길이 가는 게 맞는 건지, 맞는다는 건 뭐냐면 내가 적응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건지, 취득 공부를 한다거나 자격증 시험을 봤을 때 볼 때 내가 이거를 얼마만큼 노력을 하고 좋아하는 직업인지를 본 다음에 그리고 나서 추진을 해야지, 남들이 한다고 해서 같이 어울려서 한다거나 누가 자꾸 이거 해라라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한다고 그러면 낭패를 조금 볼 거고, 먼저 앞질러서 일을 행하는 것보다 조금 생각을 신중히 하고 나서 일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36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5월달, 6월달, 7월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운이 상승을 하기는 시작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취업을 한다거나 예를 들어서 진급시험을 한다거나 했을 경우에, 아니면 사업을 시작을 했을 경우에 좋은 인연을 잘 만나야 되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자기가 생각했을 때 작은 거에서 큰 효과를 누릴 수 있게끔 많이 발품을 팔아야 될 거고, 많이 공부를 그 분야에 따라 자기가 각자 하는 분야에 따라서 열심히 하셔야 되면 그만큼의 5월 달에는 조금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뭐 사람을 만나거나 공부를 한다거나 그랬을 때 저번 달보다는 5월 달에는 조금 더 좋다 소리가 나와요. 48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에는 내가 결정을 해야 되는 달이다. 내가 되든 안 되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내가 물건을 예를 들어서 뭘 한다고 했을 때 시작을 할 때 아 이거는 안 되겠다라고 하신다면 과감하게 그냥 후회하지 마시고, 나중에 후회를 한다 하더라도 지금에 있어서는 딱 결정을 내려야 되는 시기라고 보이거든요. 5월 달에. 그래야 6월달, 7월달, 8월달 넘어가기가 조금 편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60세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운세가 그닥 그렇게 좋은 운세는 아니세요. 5월 달에도 마찬가지 조금 머물러 있는 운세다라는 소리가 나오거든요. 조금 사람을 잘 만나야 되고, 사업을 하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뭐 동업적으로 한다거나 아니면 공부를 한다거나 했을 때에도 자기가 조금 더 많이 남들보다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이 사람이 정말 나한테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를 잘 판단을 하셔야 올해 어떻게 흘러갈 수 있는 운세가 되는지를 결정이 된다라는 소리가 나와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